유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지난주 공과 잘했나요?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 했지만 다윗은 절호의 기회 앞에서도 사울왕을 죽이지 않았어요. 그 대신 사울왕이 자고 있을 때 그 옆에 있는 물건 두 개를 가져왔어요. 어떤 물건들이었죠? 맞아요. 창과 물병이었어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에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배울 거예요. 다 같이 공과책 사십이 페이지 삼십팔 과를 펴볼까요? 먼저 요절 chant를 보면서 외울 말씀을 따라해봐요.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성경 만화를 보면서 오늘 말씀을 다시 복습해요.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말씀.
드디어 다윗이 왕이 되었구나. 왕이 된 다윗의 모습 무척 멋지다.
사울이 죽고 이후 유다에서 칠 년, 이스라엘에서 삼십삼 년, 다윗은 총 사십 년이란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어. 다윗이 다스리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주변의 모든 민족을 막아주셔서 왕국이 평안할 수 있었지.
안녕하셨습니까? 어인일로 저를 부르셨는지요?
네, 선지자님. 저는 백향목으로 지은 이렇게 좋은 왕궁에 사는데 법궤는 아직도 휘장에 있으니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지어야겠어요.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군요.
다윗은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네. 법궤라면 십계명 돌판이 들어있는 금으로 입힌 나무로 만든 상자, 궤를 말하는 거지?
응, 맞아. 법궤는 성막에 두라고 하신 것 중 하나야. 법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하시며 보호하신다는 것을 의미하지.
나단아, 나단아.
네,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다윗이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하려고 하느냐? 가서 다윗에게 내 마음을 전하거라.
네, 하나님, 가서 전하겠습니다. 다윗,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전하라 한 것이 있습니다.
아, 네. 어떤 말씀이신가요? 제가 듣겠습니다.
다윗 왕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며 지키시고 모든 대적을 물리치신다고 하셨습니다. 다윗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며 당신의 아들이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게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아, 내가 무엇이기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짓고 다윗의 몸에서 난 후손들을 통해 당신의 왕권을 영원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징계는 하지만 은총을 빼앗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오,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 예수님이 오실 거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영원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약속하신 거야.
우와, 정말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계획이다. 와, 나 막 소름 돋아.
<laughs> 그러게.
근데 혹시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해 주셨는데 다윗이 실수하고 다른 나쁜 길로 빠지고 그러면 어떡하지?
<laughs> 걱정 마. 하나님은 지금 내리신 축복을 절대로 뺏지 않으실 거라고 약속해 주셨어. 그걸 바로 헤세드라고 해.
헤세드?
음, 헤세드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을 의미해.
아, 그렇구나. 그럼 정말 이 약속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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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약속이네. 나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을 가질래.
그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면 더 좋겠지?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엄청난 약속을 해주셨어요. 어떤 약속들일까요? 부록에 보면 선택 스티커가 있어요. 빈칸에 들어갈 말을 선택 스티커를 붙여서 완성해요. 바로 정답이 나오니까 잠시 멈추고 진행해요. 함께 확인해봐요. 일 번. 이 약속은 우리가 실수해도 계속되는 약속일까요? 실수하면 멈추는 약속일까요? 우리가 실수해도 계속되는 약속이에요.
이 번. 이 약속은 변하는 약속일까요? 변하지 않는 약속일까요? 변하지 않는 약속이에요. 삼 번. 이 약속은 전쟁이 계속되는 약속일까요? 왕권이 계속되는 약속일까요? 왕권이 계속되는 약속이에요. 사 번. 이 약속은 잠깐의 약속일까요? 영원한 약속일까요? 영원한 약속이에요. 이 영원한 왕권은 누구로 완성될까요? 부록에 있는 삼십팔 가 은박 스티커를 붙이고 긁어보세요. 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영원한 왕권은 예수님으로 완성되었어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셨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집에 무엇을 주셨나요? 핵심 문장을 사용해서 큰 소리로 대답해요. 시작! 다윗의 집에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나에게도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우리는 어떤 약속을 받았나요? 아래의 단어들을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봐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내가 천국 갈 때까지 나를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셔서 나를 돌봐주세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세요. 이렇게요. 우리 친구들도 주어진 단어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자유롭게 표현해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꽁꽁 숨겨둬야 할까요? 표현해야 할까요? 다윗처럼 영원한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을 표현해봐요. 하트 안에 글이나 그림 무엇이든 괜찮으니 여러분의 마음을 보여주세요. 여러분의 사랑 표현에 하나님은 기뻐하실 거예요.
잘했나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고백을 멈추지 않고 계속하길 바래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세요. 하나님을 향해서 함께 외쳐볼까요? 전도사님을 따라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자. 좋아요. 공과를 마친 친구들은 미션북 사십이 페이지 삼십팔 과를 펴서 이렇게 읽고 가족과 이야기해보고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말씀을 쓰고 문제를 풀면 돼요. 미션북을 다 하면 시월 달력에 있는 삼십팔 과에 하트 스티커를 붙이면 돼요. 미션북까지 즐겁게 해봐요. 마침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약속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심을 믿어요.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우리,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